봅시다. 아하, 보자. 2차 방정식의 판별식 보기 전에, 근데 우리 이 앞에 채점 다 돼 있나? 여기 앞에? 여기? 앞부분. 왜 채점이 안 돼 있군. 여기 숙제였는데?
깜빡했어요.
이럴 수가. 너는. 우선 여기 먼저 나갈게요. 보자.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고요. 우리 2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 근데 판별식 들어본 적 있지? 3학년 때. 근의 공식 할 때. 했었어. 들어본 적이 있을 거야, 아마. 근데 근의 공식이 뭐였냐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인 2차 방정식에서 근의 공식을 어떻게 구해? 근을 어떻게 구하더라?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게 근의 공식이었지, 그치? 그 다음에 짝수 공식은 뭐였죠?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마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요게 짝수 공식이었어. 근의 공식 두 개. 그치? 그럼 판별식은 뭐냐면 근이 몇 개 있는지 판별하는 식이 판별식이야. 그래서 어떻게 판별하냐면 이 루트 안에 있는 얘네 있지? 얘네. 얘네가 판별식이야. 왜 판별식이냐면 근의 공식 쓸 때 예를 들어서 뭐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요렇게 나왔어. 그치? 그럼 판별식 요 안에 있는 게 3이 나왔다는 뜻이야. 그러면 얘가 만약에 0보다 커서 어떤 값이 있으면 이 근은 몇 개야? 하나는 플러스 루트 3일 거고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3에서 근이 몇 개가 되는 거지? 두 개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 안에 값이 존재하면 근이 두 개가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여기가 3 같은 게 아니라 0이 돼버려. 그러면 플러스 0 빼기 0은 무슨 일이 일어나 안 일어나? 무슨 말이냐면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0이랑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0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럼 얘 0은 그냥 없어지잖아. 아무것도 아니잖아 얘는. 그럼 둘 다 근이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로 얘네는 어떤 근이야? 똑같은 근이지. 이걸 어떻게 말해주는 거야? 근이 한 개라고 생각해주는 거야. 그래서 얘가 0이면 근이 한 개야. 그 다음에 이 루트 안에가 만약에 0보다 작아. 마이너스 3 이런 거야. 그러면 우리는 그래프, 실수 세계에서 루트 안에가 음수면 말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여기 안에가 0보다 작으면 실근, 실수근은 있어, 없어?
여기 안에 0보다 작으면 실수 세계에서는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안에가 0보다 작으면 실근은 0 되고 그 대신 뭐가 생기는 거야? 이거 허수지? 안에 음수면 i 생기잖아, 그치? 그래서 허근이 두 개가 생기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다시. 그래서 근의 공식 루트 안에 있는 걔네들이 판별식이고, 판별식을 영어로 이렇게 불러. this 어쩌고 저쩌고라고 불러. 그래서 판별식을 그냥 D라고 불러. 이 앞글자 데려와서. 그래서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고 얘가 0보다 크면 근이 몇 개가 되는 거야? 두 개. 근이 두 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 판별식이 0이면 근이 몇 개? 한 개. 그 다음에 얘가 0보다 작으면 실수는 돼, 안 돼, 말이? 루트 안에가 0보다 작으면. 안 되니까 실근은 몇 개? 0개. 없어. 근데 뭐가 생기는 거야? 허수인 허수근이 두 개 생기는 거야. 이해돼요? 요거 세 개야. 요거 세 개만 알면 되는 거야. 그러면 다시 보자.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거야. 하나는 플러스 루트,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그 다음에 판별식이 0이면 중근. 서로 같은 두 실근을 갖는 거고, 그 다음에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 거야. 얘는 무슨 말이야? 실근은 있다는 뜻이야, 없다는 뜻이야? 없다는 뜻이야. 실근 없어요. 이해돼? 그 다음에 만약에 어떤 문제에서 실근을 갖는다라고 했어. 실근을 갖는다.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우리 판별식 봐봐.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생겨. 서로 다른 두 실근. 그 다음에 판별식이 0이면? 판별식이 0이면 어떻게 되죠? 하나, 근 하나. 그 뭐라 불러? 중근, 그치? 그래서 중근, 근 하나인 거야. 근데 얘도 실근이긴 하잖아, 그치? 허수는 아니잖아. 그 다음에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뭐가 생기는 거야? 서로 다른 두 허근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얘도 실근, 얘도 실근이고 얘도 실근이지. 그래서 이거 두 개가 합쳐져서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돼요. 실근을 갖는다. 그래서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판별식 0 큰 거랑 0인 거 둘이 합쳐서 이렇게 쓰는 거야. 0 이상인 게 실근을 갖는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알겠죠? 그 다음에 내용이 없어. 요게 마지막이야. 그래서 우선 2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될 조건이야. 완전제곱식이 요런 게 완전 제곱식이지, 그치? 그럼 이거 근이 몇 개야? x값이?
하나,
하나. 이거 x는 1로 값이 하나지, 그치? 하나. 그럼 이거 근이 몇 개? 한 개. 그럼 얘가 중근 갖는다는 소리고. 중근이면 판별식이 어때야 돼? 근이 하나면 판별식이 뭐여야 됐었어? 0이어야 됐었지. 그쵸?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면 판별식이 0이어야 되는 거야. 이해돼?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 자, 판별식 조건인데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어떻게 돼? 근이 두 개.
두 개,
같은 근, 다른 근.
다른,
다른 근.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판별식이 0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중근, 근 하나, 그치? 중근 되는 거고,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허근,
허근인데 서로, 이거랑 비슷하게 써주려고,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 이거 세 개 기억해야 돼. 알겠지? 오늘 하는 거 이거 세 개만 알면 끝이야. 그 다음에 봅시다. 그래서 요거 풀 건데요. 다음 장인가? 그래서 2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할 거야. 근데 근을 판별하라는 게 뭐냐면 판별식 써서 근이 몇 개인지 확인하라는 거야. 그러면 저거 1번 보시면 얘 판별식 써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 b제곱 마이너스 4ac 써야 되니까 예린이가 얘기해봐. 요거 판별 쓰면 어떻게 돼?
20
25,
마이너스 4,
4, 이거 몇이야 계산하면?
21,
21이 0보다 어때?
커요.
커요. 그럼 아까 말했지. 이거가 판별식이란 말이야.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고?
두 실을 다른
서로는 두 실근. 그치? 그래서 얘는 근을 판별하시오 하면 어떻게 써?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다두실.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얘, 서연이 이거 판별식 쓰면 어떻게 돼? 얘 64 빼기
64 마이너스
여기다 4 곱하면
63
그럼 얘 계산하면 0이지. 그럼 판별식이 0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중근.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건 내가 해볼게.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1 빼기 이거 곱하면 6이고 4배 해야 되니까 24. 얘 0보다 작지? 누가 봐도, 그치? 그럼 0보다 작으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돼? 그냥 판별하면 이렇게 그냥 쓰면 돼. 그 다음에 내가 이거 아까 순서를 2번. 다음에 얘는 거꾸로 판별하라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두 실근, 중근, 허근을 갖도록 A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되려면 판별식이 어때야 돼? 커야 돼? 작아야 돼? 0이어야 돼?
커요.
커야 돼. 그 다음에 얘는
같,
0이어야 돼. 그치? 그 다음에 허근이려면 0보다 작아야 돼.
작,
요거 세 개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그럼 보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 했으니 판별식 0보다 커야 돼. 그럼 제 판별식. 우리 짝수공식 쓰자. 짝수공식. 짝수공식은 어떻게 돼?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거 4배 안 해도 되잖아. 그치? 그러면 이 B prime은 요거 B의 반이니까 1이겠죠. 그쵸? 그러면 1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이렇게 되겠지. 맞아? 이해됐어? 그럼 얘가 0보다 커야 돼. 그럼 이거 풀면 돼 그냥. 1 플러스 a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 그러면 a 여기다 쓰고 이거 계산 마이너스 2지. 넘기면 이렇게 된다. 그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a가 2보다 크면 되는 거야. 맞죠? 그 다음에 중근이려면 판별식이 0이어야 되니까 판별식이 다 이거일 거 아니야? 똑같겠지? 그치? 판별식이 이거의 판별식은 다 똑같잖아. 그럼 요걸로 해서 해보면 1 플러스 a 마이너스 3. 그냥 이거 판별식 똑같으니까 얘가 뭐여야 되는 거야? 중근 가지려면 0.
0,
그럼 a가
2,
2. 요건 거야. 중근이려면 a가 2여야 된다. 그 다음에 허근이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똑같은 판별식. 이건데 0보다 작아야 돼. 그럼 a가 2보다 작아야 돼. 그럼 요렇게 해서 3개 구하면 돼. 그냥 범위 이게 다예요. 그러면 봐봐. 서로 다른 두 실근, 중근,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는 그 기준점은 a가 그냥 2지. 그리고 얘네 판별식 0보다 크고 0이고 0보다 작으니까 2를 기준으로 부등호 방향을 바꿔주면 되는 거지. 이해되시죠? 똑같아요. 다음에 3번. 2차 방정식 제가 실근을 갖도록 하는 K값 범위를 구하래. 그럼 보시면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어때야 된다 그랬지?
실근을 가지려면
0보다 커야 돼요.
0보다 크고 또 중근이어도 실근 갖는 거 아니야? 허근만 안 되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실근을 갖는다 라고 하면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이건 기억해야 돼. 알았지? 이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거 써놓으세요. 실근을 갖도록 한다 라고 하면 여기다가 판별식이 0 이상이다 써놓으시고. 그 다음에 판별식이 0 이상이어야 되니까 저 판별식 쓸 건데 이 2차 방정식의 짝수 공식 쓸 수 있나? 짝수 공식 쓸 수 있어요? 없죠. 3인데 안 되잖아. 그치? 그냥 쓸게요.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8k 이렇게 써야겠지? 그럼 실근을 갖는 건 판별식이 0 이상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그럼 8k가 9고 k가 8분의 9 요렇게 된다. 이게 다예요, 답이. K는 8분의 9 이하이다. 이해되시죠? 지웁니다. 다음에 자, 2차식 저거가 x에 대한 완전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을 모두 구하래. 완전제곱식이 무슨 말이야? 근이 몇 개야, 완전제곱식은? 하나. 그치? 그러면 얘는 근 한 개. 근 한 개를 중근이라고 부르고, 그럼 중근이라고 함은 판별식이 무엇일 거예요?
0.
0. 그치? 그럼 또 여기다 써놔. 완전제곱식은 옆에다가 중근이고 중근은 판별식이 0이다. 저거 세 개가 다 세트야. 완전제곱식, 중근, 판별식 0. 그럼 쟤도 판별식 0 써야겠지. 쟤는 짝수공식 못 쓰지. m이 뭔지 모르니까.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36 이렇게 되지? 그럼 얘가 0이어야 되고, 그럼 m제곱이 36이니까 m은 뭐겠어요? m은 이거나 요렇게.
6. 마이너스.
그래서 답이 모두 구하라 했으니까 6, 마 6 두 개입니다. 그 다음에 끝났다. 그 다음에 5, 6번만 하고 오늘 질문할 겁니다. 알았죠? 오늘 아빠네들은 이거 숙제 다 하고 갔거든, 바이블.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기까지 숙제 내줬거든. 그래서 그냥 오늘 다 하고 갔어. RPM 숙제만 받아갔어. 봅시다. 여기 또 보면 서로 다른 두 실, 지금 또 얘기하는 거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이려면 판별식이 어때야 돼?
0보다 커요.
0보다 커야 돼. 그럼 중근이려면 판별식은?
0.
0이어야 돼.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이려면?
작아요.
커야 돼. 이거 외웠지? 세 개 이제. 그치? 그러면 봅시다. 얘 판별식 쓸 거고 제 판별식 쓰시면 이거 제곱하고 4ac 해야 되겠지, 그치? 마이너스 4a 앞에 여기 아무것도 없지? 안 써도 되고 요거 그대로 요렇게. 이해됐죠, 예린이? 이거? 됐어? 그럼 얘가 0보다 커야 된다. 요거 풀 거고 제곱합시다. 그럼 4m 제곱 플러스 4m 플러스 1 마이너스 4m 제곱 플러스 8은 0보다 크다. 그럼 요거 없어지고 4m 플러스 9는 0보다 커야 되니까 4m은 마이너스 9보다 크고 m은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그래서 요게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 봐봐. 우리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이거 세 개 풀 때 어쨌든 기준점은 마이너스 4분의 9라 그랬지. 판별식 똑같은 거 푸는 거잖아. 요것만 는으로 바뀌고 쟨 방향만 바뀌고, 그치? 그럼 이거는 풀 것도 없이 중근일 때 m값은 뭐여야 될까?
0.
아니지. 자, 이거 풀었어. 똑같은 거 푼 거야, 우리. 요거 풀 때 어떻게 해? 저 판별식은 0 푼 거야, 그치? 그러면 이거 풀 거면 어떻게? 이 부등호만 는으로 다 바뀌면 되는 거 아니야? 똑같이 푸는 거니까. 그럼 이 m은 뭐가 나와야 되겠어?
마이너스 4.
9가 나와야 되는 거야. 똑같이. 이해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M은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쟤랑 부등호만 반대로 바뀌면 돼. 요렇게. 이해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 얘도 됐고 넘어갑니다. 요거 보자. 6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 저거가 실수 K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데 그랬을 때 AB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 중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우리 뭐 써야 된다 그랬지? 판별식이 0이다.
0.
그쵸? 그럼 판별식이 0이다 쓸 거고, 우선 판별식 0이다 쓸 건데 이거 2로 묶여져 있으니까 짝수 쓰면 좋겠지. 그죠? 그러면 이거 제곱 마이너스 AC 쓸 거야. 이렇게 된다. 얘가 뭐다? 0이다. 맞죠? 그럼 전개한다. 이거 제곱하면 k제곱 마이너스 2ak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3k 이렇게 되죠? 전개 그냥 쭉 했고 마이너스 슥슥슥 넣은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K제곱 똑같아서 없어지네. 맞죠? 그러면 얘 전개를 계속 이렇게 그대로 썼어. 이거는 0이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K의 값에 관계없이 라고 했어. 그치? K의 값에 관계없이. 이거 아주 아주 중요한데 이거 문제에다가 이거 쓰세요. K 값에 관계없이 라고 하면 여기 밑에다가 또 써. 뭐냐면 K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써. 항등식 줄치고 항등식 밑에다가 내림차순. K의 내림차순 정리. 이렇게 써. 관계없이. 뭐뭐의 값과 관계없이가 나오면 그거에 대한 항등식이고, 항등식은 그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야 돼. 공식처럼 외워야 돼, 이제. 이거 엄청 자주 나오거든. 3학년 내내 나와, 이거. 개념 노트 안 써왔지? 써왔어? 소연이 써왔어? 안 써왔지? 이런 거 다 써와. 알았지? 이런 게 중요해. 예린이 써왔어? 저.
근데 이거 2차 방정식이 아니라,
복소수 썼어?
아, 잠깐만요.
네.
복소수예요, 복소수.
복소수 썼어? 그 볼펜을 예쁘게 쓰지 그랬어.
눈에 보이는 게 혀밖에 없어가지고.
그래? 알았어. 선생님 이거 이따 검사할게. 그래서 개념 노트에 책에만 있는 거 베껴서 쓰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쓰는 거야. 알았지? 그때그때 있는 거 책 넘겨가면서. 그래서 이제 K 값에 관계없이는 K에 대한 항등식이고, 항등식은 어떻게 풀어? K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야. 그럼 보자. 얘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해야 되니 K에 대한 항등식이란 뜻이야. 항등식은 어떻게? K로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야. 그럼 얘가 K가 제일 높은 차수가 1차지. 요거 두 개. 요거랑 요거. 그럼 K로 묶어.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야. 저 말처럼. 그럼 K로 묶으면 여기 남은 거 뭐 있어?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이쪽은?
마이너스 4,
그치. K 정리했고, 그 다음에 K 입장에서 상수 입장 애들 A제곱 마이너스 B는 0. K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했지. 그쵸? 그러면 K 모든 애들에 상관없이 얘가 0이 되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그냥 0. 얘도 0.
0,
그러면 K가 뭘 넣어도 다 0 곱하기 0 더하기 0이 0 되는 거야. 그러면 요거 A가 뭐여야 돼? 얘가 0 되려면 A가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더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얘가 0이려면 우리 A 이제 마이너스 1이라고 구했잖아. 그럼 제곱하면 몇이야?
4.
4. 그럼 B는?
4.
4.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요? 이거 왜 어떻게 구할 수 있어? K값에 관계없이 맨날 성립해야 돼서 항등식 내림차순 정리해서 풀 수 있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저 2번 x에 대한 2차식 요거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대. 다시 완전 제곱식이려면 근이 몇 개?
한 개.
한 개. 한 개라고 하면 판별식이 0. 알겠지? 그럼 보자. 얘 짝수 공식 쓸 수 있지. 2로 묶어놨으니까. 그죠? 그러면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이 앞에 아무것도 없고 얘만 빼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얘가 판별식이고 판별식이 뭐여야 된다고?
0.
0. 그럼 전개하자. 얘 전개하면 어떻게 돼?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마이너스 슥슥 다 넣어주면 이렇게 된다. 맞죠? 그럼 k제곱 없애주고 3k 플러스 3은 0, k는 마이너스 1. 요렇게. 이해돼요? 자, 끝났어. 여기까지 나갈 거고, 지금 뭐 하냐면 바로 이거 있지? 보라 색깔 문제가 3개거든? 5-1이랑 6-1, 6-2. 지금 각자 풀어서 나한테 와서 설명해주세요. 어떻게 풀었는지. 왜?
설명이요?
설명해줘요.